안녕하세요. 비기너 골프 아카데미의 이동희입니다. 지금까지 3회까지 나간 방송분 보시고 많이 연습을 하셨습니까? 오늘은 그 4회 방송 다운스윙에서 임팩트 그리고 팔로우에서 피니시까지 가는 동작을 간략하게 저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스윙이 멈춰지지 않고 물 흐르듯 하는 스윙을 원하시죠? 그러면 이 다운스윙에서 피니시까지 가는 동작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앞으로 저와 함께 하나하나씩 부분 동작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p of 스윙에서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많은 아마추어 되시는 분들이 실수하는 게 손동작이 너무 갑작스럽게 내려오는 동작입니다. 자, top of 스윙에서 올라온 손의 동작은 잠시 잊어버리세요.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방아쇠 시작의 시발점은 왼쪽 다리와 왼쪽 힙이 좌측으로 밀려가면서 틀어지는 이 동작이 먼저 선행되어야지만 이루어지는 동작입니다. 하체의 움직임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팔의 동작이 빠르게 내려오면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왔던 소위 말해서 엎어치는 동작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공이 슬라이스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므로 해서 top of 스윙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는 손의 동작은 잠시 잊으시고요. 왼쪽 무릎과 힙이 목표 쪽으로 슬라이드 되면서 좌측으로 틀어지는 힙의 동작이 먼저 항상 선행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많은 아마추어 되시는 분들이 top of 스윙에서 오른손 엄지에 너무 강력한 힘이 들어가서 채를 이런 식으로 캐스팅한다고 우리가 보통 표현을 하는데요. 이런 현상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캐스팅 클럽이 되면 뒷땅을 치기도 하고 공의 윗부분을 치는 그런 띵이, 우리가 top ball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그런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왼쪽 손목과 채의 이 각도를 끝까지 허리 높이까지 그대로 유지한 채 임팩트하는 게 강력한 임팩트를 우리가 발휘할 수가 있는데요. 그 동작이 왜 이렇게 이루어져야지 되느냐, 이게 아니고 이렇게 이루어져야 되는지 제가 한번 축구에 빗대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축구 선수가 공을 찰 때 공을 차기 위해서 발을 뒤로 뻗었습니다. 무릎이 굽혀져 있죠? 굽혀져 있는 무릎을 그대로 공까지 와서 차는 순간에 무릎이 펴집니다. 만일에 굽혀져 있는 무릎을 공을 차기 전에 미리 펴서 이런 식으로 차면 공이 멀리 가지 않을 거 아닙니까? 골프 스윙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왼쪽 손목이 꺾여진 상태로 그대로 오는 이 동작이 공을 차기 위해서 이게 그대로 오는 동작과 같은 동작이거든요. 치는 순간에 다리가 펴지듯이 골프도 마찬가지로 왼손과 채의 각도가 그대로 유지가 돼서 치는 순간에 펴져야지 되는 것이죠. 절대적으로 오른손 엄지손가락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채를 이렇게 던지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지 않게끔 연습을 하세요. 자, 연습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연습 방법은 미국의 벤 호간 프로가 말한 스플릿 핑거라는 그런 연습 방법인데요. 자, 그립을 하신 상태에서 오른손의 엄지와 집게손가락을 클럽에서 이렇게 살포시 떼십시오. 떼신 상태에서 연습 스윙을 몇 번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어색한 느낌이 많이 드실 건데요. 그게 정확한 스윙을 하고 계신 거예요. 오른손의 힘, 특히 오른손의 엄지가 손톱이 하얗게 될 때까지 이렇게 잡고 계시다가 강하게 내리면 정확한 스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오른손 엄지와 집게손가락을 채에서 가볍게 떼시고요. 그렇다고 이렇게까지 떼실 필요는 없고요. 가볍게 떼신 상태에서 몇 번 스윙을 부드럽게 하시고 실제적으로 공을 한번 쳐보십시오. 달라진 거를 금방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운스윙을 시작하시면서 이제 임팩트 되는 동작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임팩트가 되었을 때는 체중 이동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임팩트가 되는 순간엔 왼쪽 다리 뒤꿈치 쪽에 거의 모든 체중의 85% 이상이 이미 왼쪽으로 넘어와 있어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힙의 모양이 이런 식으로 목표 쪽을 향해서 평행하게 있으시면 안 되고 이미 눌려져 있는 그런 느낌이 되셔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이렇게 채를 수평으로 잡고 있었을 때 맞는 순간에 이런 식으로 몸의 모양이 평행이 되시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몸은 틀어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때 양쪽 어깨의 모양이 왼쪽 힙의 모양과 같이 이런 식으로 틀어져 버리면 컷 샷이 되기 때문에 공이 슬라이스 날 수 있는 원인이 됩니다. 그럼 상체는 어떻게 돼야 되냐? 이미 하체는 돌아가 있지만 상체는 목표선에 대해서 수평이 될 수 있게 오른쪽 어깨가 빨리 넘어오지 않게끔 잡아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을 치실 때 누군가가 유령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오른쪽 어깨를 이렇게 눌러준다는, 지그시 눌러준다는 이미지를 가지시고 오른쪽 어깨가 뒤에 남아있는 느낌으로 치셔야지 좋은 샷을 하실 수가 있죠. 오른쪽 어깨가 빨리 이런 식으로 엎어져 오면 좋은 임팩트를 기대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임팩트를 하셨을 때 머리의 위치가 맞는 공보다 앞쪽에 있으면 절대적으로 안 됩니다. 우리가 많이 레슨을 받았을 때 레슨 프로들이 공을 끝까지 봐라, 공을 끝까지 봐라고 얘기가 되어 있는데요. 그 말에는 약간 어폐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머리의 위치가 맞는 순간에 공보다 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공을 끝까지 봤다고 생각하는데도 공은 슬라이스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머리의 위치는 맞는 공보다 뒤편에, 우리가 영어로 stay behind ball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맞는 임팩트 되는 순간에 머리의 위치는 공보다 뒤쪽에 남아야지만 좋은 임팩트를 구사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맞는 순간에 양손의 위치가 맞는 공보다 약간 앞쪽에서 맞아야지 우리가 원하는 descending blow, 내려치는 각도에서 공을 칠 수 있는 그런 각도가 나옵니다. 공을 띄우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치다 보면 어퍼스윙이 되기 때문에 공의 스핀이 현저히 감소해서 공이 비거리가 나지 않거든요. 양손의 위치가 공보다 앞쪽에서 맞는 그런 임팩트 자세를 이루도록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임팩트가 이루어지고 나서 왼팔과 오른팔을 목표선에 향해서 양손을 쭉 던져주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대부분 팔로우랑 피니쉬를 굉장히 많이 배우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팔로우랑 피니쉬의 동작은 백스윙과 다운스윙의 동작이 잘 이루어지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반사적인 그런 작용입니다. 이거를 꼭 굳이 억지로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요. 다운스윙과 임팩트 되는 동작을 잘 연습을 하시면 팔로우와 피니쉬 동작은 자연적으로 잘 이루어지는 동작입니다. 자, 이제 팔로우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양손이 목표 쪽을 향해서 최대한 많이 뻗어주는 게 중요하고요. 이렇게 뻗어줬을 때 오른손과 왼손이 몸의 정중앙에 명치 쪽에 놓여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양손이 몸에서 벗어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제가 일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백스윙에서 양손의 위치가 몸의 명치 부분에 있어서 말씀을 드렸죠. 마찬가지로 공을 치시고 나서도 양손의 위치가 몸이 틀어져 있는 상태에서 몸의 명치 부분을 향하고 있는 게 정확한 팔로우 스루의 스윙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클럽 끝이 공을 향하고 있는 그런 자세 설명드린 거 기억하시죠? 마찬가지로 공을 치시고 나서도 이 자세에서 이 그립의 겉부분, 끝부분이 공을 향하고 있으면 정확한 팔로우 스루를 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백스윙도 마찬가지지만 팔로우하고 나서 피니시까지도 이 옷걸이에서 이 양팔의 간격이 너무 벌어지지 않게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옷걸이를 끼고 연습하시면 가장 이상적인 거고요. 옷걸이가 없을 때도 마찬가지로 피니시 자세에서는 왼손과 오른손의 간격이 너무 벌어지지 않게끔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피니시를 하셨을 때 마찬가지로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보다 약간 낮은 듯이 있는 게 훨씬 이상적인 자세입니다. 많은 아마추어 되신 분들이 공을 치시고 나서 왼쪽 어깨가 오른쪽 어깨보다 높은 자세를 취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그거는 스윙을 자체를 아웃사이드, 인사이드 스윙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깎아치는 스윙을 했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스윙, 인사이드에서 스퀘어, 스퀘어에서 인사이드의 스윙에 맞는 그런 스윙 패스를 가져가시면 공을 치시고 나서 피니시 동작에서 왼쪽 어깨가 우측 어깨보다 이렇게 낮은 자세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올바른 피니시 자세가 되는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스윙의 3, 4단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 3, 4단계에 대해서 제가 요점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3단계 동작, top of 스윙에서 다운 스윙 동작을 넘어올 때 오른손의 동작과 왼손의 동작을 움직이지 마시고 하체가 먼저 리드한다는 느낌을 가지시는 게 중요하고요. 왼쪽 손목과 체위가 이루어진 이 각을 그대로 유지해서 허리 높이까지 오셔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리 오른손에 힘이 들어가서 풀지 마시고요. 자, 임팩트되는 순간에는 모든 체중이 거의 85% 이상 왼쪽 뒤꿈치 쪽에 남아있는 게 정확한 강력한 임팩트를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임팩트가 이루어진 다음엔 양손을 타겟 라인 쪽으로 최대한 많이 뻗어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네, 지금까지 비기너 골프 아카데미의 이동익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